캐나다 콩코디아 대학교 연구팀은 최근 일회용 생수병의 나노미세 플라스틱 오염 실태와 건강 영향을 분석한 논문을 발표했으며 해당 논문은 유해물질 저널에 게재됐습니다. 일회용 생수병 왜 위험한가요? 1. 나노미세 플라스틱을 엄청나게 많이 먹게 됩니다. 일반적으로 사람은 1년에 약 3만 9천에서 5만 2천 개의 미세 플라스틱을 먹는 것으로 추정됩니다. 그런데 일회용 생수병으로 물을 마시는 사람은 수돗물 사용자보다 연간 최대 9만 개의 플라스틱 입자를 더 섭취하게 됩니다. 일부 연구에서는 생수 1리터에서 최대 24만 개의 플라스틱 입자가 나오기도 했습니다. 이 입자들은 생수병 제조, 보관, 운반, 그리고 병뚜껑을 열고 닫는 과정에서 발생합니다. 특히 햇빛이나 높은 온도에 노출되면 더 많이 나옵니다. 2. 크기가 작아 몸속 깊숙이 침투합니다. 미세 플라스틱보다 훨씬 작은 나노플라스틱이 문제예요. 나노플라스틱은 너무 작아서 장벽을 뚫고 혈류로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더 심각한 건 이 초미세 입자들이 혈액을 타고 돌아다니다가 뇌와 태반 같은 중요한 장벽까지 통과해 침투한다는 점입니다. 연구진은 나노플라스틱이 미세 플라스틱보다 훨씬 위험할 수 있다고 경고했어요. 3. 면역 교란 등 만성질환의 원인이 됩니다. 몸속에 들어온 작은 플라스틱 입자들은 면역 체계를 교란하고 염증 반응을 일으키며 DNA 손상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만성적인 노출은 호흡기 질환, 생식기능 장애, 신경 독성, 심지어 발암 가능성을 높이는 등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연구팀은 일회용 생수병에 든 물을 비상시에 마시는 것은 괜찮지만 일상생활에서 장기간 사용하는 것은 만성적인 독성 위험을 높일 수 있으니 피해야 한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.